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저는 포항제철 지곡초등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교사 이효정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 있다는 것은 대부분의 선생님들께서 무거운 마음을 안고 자의 또는 타인의 권유로 본의 아니게 맡으셔서 부담감을 가지고 이 자리에 계실 듯 합니다. 작년에 제가 그랬으니까요. 저는 다만 두 달간 디지털 튜터 운영교를 먼저 운영하였기에 어, 이 자리에 있으며 주어진 십 분 동안 칠 분 정도의 본교 실천 사례를 발표하고 삼 분은 질의응답 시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본교 운영 사례는 전교생 약 천삼백육십여 명, 학급당 평균 서른두 명으로 구성된 과대과밀학교 운영 사례이기에 각 학교 실정에 맞게 재량껏 융통성 있게 운영하시길 바라오며 이것이 하나의 가이드라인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이 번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어, 디지털 튜터 편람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본교는 세 번째 일반 지원 수업 모델 유형을 기반으로 디지털 튜터 선생님을 수업 진행 보조로서 코티칭 형태의 협력 수업을 진행했었습니다. 어, 디지털 튜터 운영교를 하게 된 계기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유처럼 화려한 이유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다만 관리자분들의 권유로 시작하게 되었으나 점차 제가 이 수업에 더 빠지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그 이유는 어, 특히 어, 틀에 박힌 어떤 교과서, 획일화된 수업 내용을 어, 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재량권이 있었고요. 다만 저는 과학, 미술, 실과, 가정생활과 정보 영역의 내용들을 성취 기준을 토대로 재구성하여 운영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소프트웨어 에이아이가 기반된 블랙보드 활용법을 디지털 튜터 선생님을 활용하여 협력 수업을 진행했었습니다. 지금쯤 아마도 어떻게 운영해야 하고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강사님 채용과 시수는 어떻게 짜야 할지 수업 설계와 준비 과정에서의 혼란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팁을 말씀드리자면 어, 방과 후 정보부서 관련 강사님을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점입니다. 채용 절차 모집 과정은 행정실 인사 담당 업무자와 조율하여 진행하시면 되고, 모집이 되면 디지털 강사님과 사전에 앞서 이 번 슬라이드에서 보았던 모델에서 어떤 유형의 디지털 튜터 수업을 운영할지 협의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본교는 어, 다음으로는 튜터와 협력 수업에 참여하실 학급을 선정하는 수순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본교는 삼 학년에서 육 학년 대상으로 골고루 학년군을 분산하여 운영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업 일지, 월간 운영 계획서, 연간 운영 계획서 양식은 어, 팁을 드리자면 방과후 부서나 혹은 희망사다리 학급의 양식을 참고하셔서 적이하게 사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추후 어, 강사님 강의료를 위한 품의 시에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물론 이것은 어, 전국 각 시도교육청 학교 실정과 상황에 따라 융통성 있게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대과밀 학교에서 운영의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본교는 어, 과대과밀 학교에서 디지털 literacy 개인차가 어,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 화면에 보시는 어, 세 가지 점에서는 분명 어, 효과성이 있었습니다. 딱딱한 교과 수업 내용이 아니라 학생들의 실제 삶 속에서 증강현실과 가상현실, 게임 형태의 소프트웨어 기반을 활용한 수업을 진행하면서 관심과 흥미도가 높았으며 수업의 결과물을 학부모님과 공유함으로써 학부모님의 만족도도 이 학기 교원능력개발평가 결과 높, 높음으로 나왔습니다. 다만 서술형 평가 문제에서는 디지털 대지, 대전환 시대 디지털 튜터를 활용한 수업을 모든 학급이 진행했으면 좋겠다라는 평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본교의 운영 사례 첫 번째 디지털 튜터와의 역할 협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교는 사전에 보시는, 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튜터 강사님과 시수를 정하고 어, 디지털 역할을, 디지털 튜터의 역할을 명확하게 했습니다. 일반 학습 모형으로 디지털 튜터를 수업의 보조 형태로 활용을 하였습니다. 주로 어, 교과는 오, 육 학년군에서는 실과 가정생활, 정보 수업, 그리고 삼 학년, 사 학년 군에서는 미술의 어, 컴퓨터 그래픽, 디지털 이미지를 표현한 이미지 표현 수업에 활용을 했었습니다.
어, 본교 운영 사례 두 번째 슬라이드를 보시겠습니다. 어, 협력 수업에 있어서 메인은 물론 담임이나 전담 선생님이시죠. 어, 그리고 디지털 학습 환경 기술을 지원하고 디지털 literacy 능력이 부족한 학생은 튜터 선생님께서 역할을 보조하셨고 학생들에게 맞춤식 피드백을 주려고 노력했었습니다. 물론 과대 과밀 학급에서는 교사와 튜터만으로는 바로바로 어, 즉시에 피드백을 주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디지털 literacy 능력이 뛰어난 학생이 또래 멘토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본교 운영 세 번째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아, 본교는 디지털 튜터 두 분을 활용하, 어, 활용했으나 모든 학급에서의 참여는 불가능한데요. 그것은 시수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부 시수를 활용하여 어, 방과 후 온라인 학습 형태로 잼 메타버스 교육을 학년별로 나누어 실시했었습니다. 접속이 가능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모든 학생들에게 선택권을 부여한 결과 학생, 학부모님들에게 모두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튜터가 퀴즈 등의 미션을 주고 학생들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며 보상과 칭찬으로 유인가를 주었습니다. 그 결과 학습에 대한 만족도가 긍정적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본교 수업의 산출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겠는데요. 어, 왼쪽에 보이시는, 자, 이것은 오 학년 태양계 수업입니다. 본교는 일 학년에서 육 학년 모두 정보 수업에 주당 한 시간 이상 확보가 되어 있기에 기본적인 코딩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증강현실과 가상현실 공간을 입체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교과 내용을 재구성하여 플랫폼을 활용하였는데요. 보시, 어, 방금 보았던 동영상은 태양계를 입체적으로 코딩을 짜서 구현함으로써 태양계를 구성하고 있는 행성, 행성들과 행성들 간의 거리와 크기 비교를 현실 공간에서 가상의 태양계를 직접 구현해 봄으로써 수업에 대한 몰입감과 수업 목표 도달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어, 사 학년 같은 경우는 어, 아이템 찾기, 삼 학년, 그리고 멀지큐브를 이용한 작품을 입체적으로 표현하는 활동, 그리고 오 학년에서는 좀 전에 보았듯이 태양계 만들기, 아, 그리고 온라인 코딩 파티에 참가하는 모습입니다. 어, 이것은 교과 수업 중에 어, 시간을 활용하여 어, 온라인 코딩 파티에 참가를 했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이 활동은 어떤 학급의 어, 결과물들, 두 달, 어, 일 학기 동안의 어떤 활동 사진과 결과물들을 가지고 학생들이 직접 미술관 전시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물론 온라인 가상 공간이지요. 어, 이런 활동들을 하였습니다. 자, 예산은 어떻게 집행을 했느냐. 작년에 불과 저희가 두 달 동안에 천만 원 예산을 써야 했기에 어, 이렇게 세목 세 가지, 교육 운영비, 사업 운영비, 업무 추진비 이 세 가지로 예산을 편성하여 집행을 하였습니다. 주로 강사님들의 어, 강의료가 대부분 많이 차지하고 있죠. 나머지는 아마도 어, 선생님들이 융통성 있게 어, 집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본교의 사례를 살펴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본교의 사례는 기본적인 코딩 능력이 가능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했던 사례이기 때문에 소도시나 소규, 소규모 학교에서는 현실적으로 맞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각 시도교육청 편람을 참고하시어 학교 실정에 맞게 융통성 있게 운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업무가 아니라 어쩌다 보니 하게 되었는데 훌 털고 무계획적으로 가는 여행 같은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이 어려운 업무를 맡으셔서 이 자리에 계신 선생님들 부디 힘내시고요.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